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요즘 우리는 완전히 달라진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산업구조는 급격히 재편되고 있고 교육, 정치, 문화, 생활습관, 사람들이 여가를 즐기는 방식 또한 바뀌고 있습니다. 어렵고 달라진 일상 속에서 엘지가 지역사회와 함께하기 위해 엘지 경북 사회적 경제 페스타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장으로 미래를 위한 현명한 가치 소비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엘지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지 경북협의회와 함께하는 경북 어, 사회적 경제 페스타, 예, 그 첫 번째 예, 가치 소비 토크 콘서트입니다. 자, 옥상 달빛의 노래로 그 시작을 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어른이 될 시간이 필요해. 작은 씨앗에서 뿌리가 나고 푸른 잎이 하늘을 덮을 때까지 작은 바람에도 넘어지고 완벽하지 않은 날들이 쌓이고 쌓여 아주 오랫동안 걸어야 할 가끔은 외로운 그 길에 끝은 알 수 없지만 준 시간 뒤에 숨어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봄의 시작도 시간을 속이지 않고 반드시 꽃을 선물하듯 우리에겐 시간이 필요해.
자, 가치소비. 이게 언뜻 들으면 뭔지 좀 알 것 같은데 예, 정확하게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가치소비는 요즘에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요. 그분들이 어, 광고나 이미지보다 자신이 정말 가치 있게 여기는 제품이나 그런 메시지에 돈을 쓰는 거예요.
아.
예, 어, 그러니까 그 뭐 물건을 살 때 뭐 가격이나 디자인뿐만 아니라 원료, 생산
어.
아.
과정, 그리고 이것이 어디로 가는지 이유와 명분을 다 따져보고, 네, 그렇게 해서 자신들이 뭐, 무언가를 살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사는 거죠.
어. 이야. 어, 요즘에 엠지 세대들은 정말로 똑똑한 소비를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옷 같은 것도 그 페트병 원료를 가지고
네.
어, 맞아요. 어.
재활용한 것도 있고.
네네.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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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지금 가치 소비의 이게 표시예요. 이거 이제 라벨 없는
아, 그쵸.
라벨 없죠.
음.
페트병이에요.
네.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생수도 그렇고 탄산수도 그렇고.
저는 사실 가치 소비하면 뭐 우리 저기 예전에 아프리카도 함께 같이 갔잖아요.
네네.
사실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가 아프리카에 인연이 많아요. 제가 아프리카에 여행 다니면서 노래를 많이 만들었는데 이 노래로 공연을 하면서 저는 돈을 벌잖아요. 근데 이게 내 것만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어.
이건 아프리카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만든 거니까 일정 부분 기부를 해야겠다.
음.
그래서 어, 기타를 사가지고 쭉 보내고 있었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전부터 해- 하셨었잖아요.
심지어 그 기타를 선물 받은 친구가 그 기타로 열심히 연습을 해서 대학을 갔다는 얘기도 그때 들었었어요.
네, 가수가 되기도 했고요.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그건.
우와.
그래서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는 부끄럽습니다만 저의 최대 가치 소비는 이런 걸 만들어내는.
어, 이런 좋은.
아, 진행자가 되니까 이런 말 못하겠네. 자, 그래서 오늘 저도 이제 노래를 좀 하려고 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음. <laughs> 네. 어떤 곡이에요?
어떤 곡이냐면 두 분 들으면 아마 딱 아실 거예요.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아프리카가 떠오르고 마치 이 노래를 부르면 아프리카에 뭔가 좀 빚을 갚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어.
네, 해지는 아프리카라는 노래인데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그죠? 해볼게요. 하루 종일 대지를 달구던 해는 저물어가고 불 찾으러 길 떠난 사슴은 이제는 시원하겠네. 서쪽으로 나는 새는 지는 해를 따라가나 넓고 넓은 빈 땅으로 해가 시원하게 진다. 모두 함께 셋, 넷. 해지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해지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해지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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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지는 아프리카 우에 아프리카. 자, 온라인에선 여러분 어떠신지 한번 좀 볼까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줌. 속도가 되게 빠르네. 유튜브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네, 어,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오, 문자도 많이 오고 있어요, 진짜.
여기 더 동쪽 바다 가는 길님께서는 네, 이임정 연구원님께서 어, 생필품들의 구매 가격의 일부를 어려운 곳에 기부하는 업체의 제품을 쓰고 있다고. 예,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요즘엔 또 그 플라스틱 그 용기가 너무 많이 문제가 일으키니까 용기 내 캠페인,
네.
음.
아, 그 있어요. 맞아요.
브레이브걸스
네네. 노, 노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광고에서.
용기 내.
용기 내.
용기 내,
어,
그게
예,
용기.
아침마다 계속 떠올라서.
이렇게. 맞아요.
그죠.
<laughs> 네네.
뭐 어찌됐건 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 본인이 어, 추구하는 바를 소비에 자신의 생각을 심어서 소비하는 것, 가치 소비인데, 자, 이게 사실 우리 소비라는 게 소비를 안 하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일상 속에서 소비라는 게 늘 일어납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우리가 더 세밀하게 신경 쓰지 않으면 그냥 훅훅 지나가 버리니까
음. 음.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 하늘도 맑아지고 뭐 정말 이제는 사라질 법한 그런 멸종 동물들이 갑자기 다시 나오기도 하고, 네, 돌아오기도 하고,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진짜 인간들이 정말 많이 더럽히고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돌아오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반면 그 쓰레 배달을 너무 많이 시키고 택배를 많이
네네.
아, 그거는 정말 문제죠.
시켜서
네.
그거 어떻게 해결들 하고 계세요?
저는 일단 그 커피를 하루에 한 잔씩은 꼭 마시는데 예전 같았으면 이제 매번 밖에서 사 먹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찌됐든 그 일회용품 쓰레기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좀 줄이기 위해서 집에서 어, 원두를 사다가 갈아서 내려 먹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리고선 텀블러에 갖고 다니는데 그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보니까 여기 자료에 보면 매일 최소 팔백삼십만 개의 플라스틱 배달 용기가 버려지고 있, 있대요.
와, 팔백삼십만이요?
일주일이면 몇 개야? 칠, 팔에 오십육, 오천육백만 개, 육천만 개.
이게 아마 코로나가 시작되고 더 심해졌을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의견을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은 혹시 어떠신지, 불편하지 않으신지,
음.
네.
또 어떤 식으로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소개하면 혹시 알아요? 이 보시는 어떤 어, 기업이나 어,
어.
음.
이런 또 특히 이 행사를 주최한 우리 엘지에서
네.
네네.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뭐
어.
음.
새로운 뭐 뭘 만들어줄지 여러분들이 의견 내시는 동안 저는 그 시간을 노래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야.
외롭다 말을 해봐요. 다 보여요. 그대 외로운 거. 힘들다 말해도 돼요. 괜찮아요. 바보 같지 않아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슬퍼도 울지 못한 채 살죠. 눈물을 흘려요. 이제껏 참을 만큼 참았어요. 워, 워. 지금 울고 있나요? 무얼 그렇게 잡고 있나요? 흘려버려요. 그대의 가슴 가득 고인 눈물. 워, 워. 손 올려 닦지 말아요. 그저 흘러갈 대로 멀리 떠나가도록. 그저 흘러갈 대로 멀리 떠나가도록. 이게 사실 우리가 어, 저도 결혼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게 재활용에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예.
어.
음, 여기에 한 달간 진행되는 페스타 전체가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축제입니다. 사회적 기업들에게 힘이 되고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제품을 소개하는 온라인 판매, live commerce 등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어, 요 앞에도 지금 있어요.
예.
음.
예.
그쵸?
그러네요.
맞는 거죠, 여기도.
아, 여기 있는 여기에
네, 네, 요 앞에도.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살짝 봤는데 뭔가 사고 싶은 듯 그 그런 물건들이
물건들.
맞아요.
많더라고요.
패키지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요.
김부각도 있고.
음. 여기 보니까 지금 사회적 여기 참여하는 리스트들이 쭉 있는데요.
네. 아, 그렇군요.
뭐 예를 들면 뭐 김부각, 홍삼 스틱, 문어 숙회?
네. 어. 응? 와, 좋다.
네.
어떻게 이게 있지?
자숙 문어?
어.
일부러 나한테 문어만 준 거 아니죠 지금? 제가 보기엔.
와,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이게. 야, 야.
네, 뭐, 어, 캠핑용품,
오, 오, 캠핑 용품도 있어요.
어.
예, 감 말랭이.
어, 디톡스 워터 이런 것도 있어요, 심지어.
어떻게 먹으면서 해, 이거?
어, 되게 다양한 종류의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행사는 어, 이 환경 문제에 동참하는 대기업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또 고취시키기 위해서도 또 있는 건데 어, 대표적으로 우리 엘지에서 이 행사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음, 네. 네네.
엘지에서 보면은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이천이십삼 년에 예, 시, 시제품으로 만든다고 이런 연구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어.
화학 회사니까.
아, 정말.
네네네. 어.
그리고 뭐 옥수수 전분과 기타 바이오 원료 백 퍼센트로 만든 플라스틱을 이제 대량 생산해서 아마 우리가 지금은 아까 우리 잠깐 얘기한 종이빨대 얘기했는데
어. 네네.
네네네.
그거 좀 맛이 없잖아요.
그거는 그 종이 빨대가 물론 환경에 도움이 되는 건 알지만 커피 맛이 약간 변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음.
시간이 지나면.
다들 알고는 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어가지고 그냥.
그러니까요. 플라스틱을 안 쓰기 위해서 이제 어 약간은 좀 살짝 억지로 쓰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생분해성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다고요?
음. 네.
그거는 어느 정도 그, 그 단단한 그런 것도 있는 거잖아요.
어.
그죠?
그쵸.
그쵸.
예. 물러지지도 않고.
와, 근데 진짜 기대가 되네요. 이게 만약에 조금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이 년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그쵸.
아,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오,
어, 그러면 거의 뭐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나온다는 건데
그쵸, 그쵸.
네.
진짜 기대가 됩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썩어서 없어지는 플라스틱.
네.
와,
음, 음, 음.
그,
이게 다 용기로 바뀌면 참 좋겠다.
그쵸.
그쵸.
그죠?
그러면 조금, 네, 좀 마음이 편할, 편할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근데요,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이 live commerce라고 하셨는데 어디에 들어가야지 이걸 살 수 있는 걸까요? 왜냐하면 저도 어, 소비자이기 때문에 궁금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 제품들은
네.
네.
어, 네이버 해피빈에서 네, 공감 가게가 있어요.
오,
어.
예, 거기에 보면 어, 온라인 특판전도 해요. 이번 달 십오일부터 진행해요.
<gasps>
오,
십오일부터 해서 네, 진행을 하고
어.
네.
어, 그리고 또 특별히 시월 이십일, 이십칠일 그 김재우 씨와 이지혜가
음.
어,
진행하는 live commerce가 있어요.
어.
아.
여기서 사면 특별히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 시월 이십일, 시월
어, 너무 좋다.
네, 네,
이십칠일 또. 오, 좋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이래요, live commerce에서. 네. 더 동쪽 바다 가는 길 님이요. 이 좋은 공연과 함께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하셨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저희들은 와가지고 이렇게 어, 만들어진 무대에서 노래하지만 정말 감사한 점은 이 모든 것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죠. 그리고 행사를 만들어주신 또 경상북도에 계신 여러분들, 또 엘지 분들, 예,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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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엘지, 네.
너무 이렇게 좋은 의미 있는 행사에 함께 했습니다.